안녕하십니까. 뉴욕타임스로 읽는 윤영무의 세상 읽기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뉴욕타임스는 오피니언 란에 그 세계적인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의 글로벌 전략가인, 어, 루치 샤르마의 견해를 싣고 있습니다. 샤르마는 역사를 길잡이로 할 때 미국은 이천이십 년대에 결코 세계 경제를 주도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미국, 칠십 년대는 신흥국, 팔십 년대는 일본, 그리고 구십 년대는 일본의 재등장, 이천 년대는 신흥국이 다시 강해졌고 전문가들은 이러한 추세가 이천십 년까지 갈 것이라고 예측을 했지만 중국을 제외하고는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런 사이클이 생기는 것은 경제가 잘 되면 국가 지도자들이 자만심에 빠져서 무책임하게 돈을 마구 쓰는 것이 원인이 되어 기업과 소비자들의 빚은 늘어나고 주식의 거품이 생기며 거대 기업들이 허탈감에 빠져서 전에 했던 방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벽두부터 미국은 그 현실 안주형 국가가 되어 있지만은 늘어나는 정부의 부채, 기업 부채에다가 아, 아마존과 알파벳 같은 그러한 초대형 기업의 주식 가격이 지금 부풀어 있는 상태입니다. 반면 다른 많은 나라들은, 특히 신흥 국가들은 지난 십 년간 강제적으로 무역 적자와 부채를 줄이도록 재정 상황을 운영해왔고 개혁 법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대는 작은 나라와 소기업들이 돌아올 수 있는 무대를 준비하는 쪽으로 글로벌 경제의 동력이 이동할 것이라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에는 소기업과 작은 나라들이 대, 대세일 것이라고 보는 견해에 저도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방송계에서는 기존 지상파와 같은 고비용 구조가 이미 깨졌습니다. 핸드폰 하나로도, 즉 작은 비용으로도 얼마든지 개인 방송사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광고 시장도 바뀌고 있지요. 다른 분야도 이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를 봐도 이천이십 년대는 globalization, 즉 세계화가 localization, 즉 지방화로 에, 바뀌는 시대가 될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예로 들어본다면 농어촌을 살리는 사업이 이천이십 년대에는 뜰 것으로 저는 봅니다.
농어산촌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려면은 일단 그곳에서 소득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이천이십 년대 그 앞으로 십 년은 농어산촌과 인구 문제 그리고 기업들이 융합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 이것이 관건인 시대가 될 것입니다. 지금, 어, 우리나라의 네 개 도에 인, 어, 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스마트팜도 그 한 예가 될 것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은 음식 음료 제조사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들은 대부분이 작은 기업입니다. 케첩이라고 딱 쳐보면 무려 육백팔십 개의 회사 브랜드가 뜹니다. 어디까지나 개인 견해임을 전제로 해서 만약 지금과 같은 경제 패턴이 유지가 된다면은 미국은 여전히 뭐 정상에 있을 것이지만 그 소규모 국가와 그 작은 기업들이 결, 이제 곧 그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대에는 대규모 세계적인 기업들이 황금 시대였다면은 앞으로 십 년은 아, 작은 것이 참 아름다웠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아, 다음에는 그 로봇 왕국인 일본을 통해서 식당들의 가장 큰 고민인 주방 자동화의 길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